요한복음 팔 장 우리 삼십일 절부터 보겠습니다. 우리 현희 아버님이요. 그러므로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저희가 대답하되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남의 종이 된 적이 없거늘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케 되리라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 영원히 거하나니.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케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하리라. 나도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아노라. 그러나 내 말이 너희 속에 있을 곳이 없으므로 나를 죽, 죽이려 하는도다. 나는 내 아버지에게서 본 것을 말하고 너희는 너희 아비에게서 들은 것을 행하느니라. 대답하여 가로되 우리 아버지는 아브라함이라 하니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면 아브라함의 행사를 할 것이거늘 지금까지, 지금 하나님께 들은 진리를 너희에게 말한 사람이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아브라함은 이렇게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너희는 너희 아비의 행사를 하는도다. 대답하되 우리가 음란한 데서 나지 아니하였고 아버지는 한 분뿐이시니 곧 하나님이시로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였으면 너희가 나를 사랑하였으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께로 나서 왔음이라. 나는 스스로 온 것이 아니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이니라.
네, 우리 경민 씨요.
어찌하여 내 말을 깨닫지 못하느냐? 이는 내 말을 들을 줄 알지 못함이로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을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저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저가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니라. 내가 진리를 말함으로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는도다. 너희 중에 누가 나를 죄로 책정하겠느냐? 내가 진리를 말하니 어찌하여 나를 믿지 아니하느냐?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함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가로되 우리가 너를 사마리아 사람이라 또는 귀신이 들렸다 하는 말이 옳지 아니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나는 귀신 들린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아, 아버지를 공경함이라. 너희가 나를 무시하는도다. 나는 내 영광을 구치 아니하나 구하고 판단하시는 이가 계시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죽음을 영원히 보지 아니하리라.
네, 우리 저 미션님이요.
유대인들이 가로되 지금 네가 귀신 들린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과 선지자들도 죽었거늘 네 말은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죽음을 영원히 맛보지 아니하리라 하니 너는 이미 죽은 우리 조상 아브라함보다 크냐? 또 선지자들도 죽었거늘 너는 너를 누구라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네게 영광을 돌리면 내 영광이 아무것도 아니오니와 내게 영광을 돌리시는 이는 내 아버지시니 곧 너희가 너희 하나님이라 칭하는 그이시라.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하되 나는 아노니 만일 내가 알지 못한다 하면 나도 너희같이 거짓말장이가 되리라. 나는 그를 알고 또 그의 말씀을 지키노라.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유대인들이 가로되 네가 아직 오십도 못 되었는데 아브라함을 보았느냐? 예수께서 가라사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하시니 저희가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예수께서 숨어 성전에서 나가시니라.
네, 우리 삼십일 절부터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네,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이죠. 예수님을 믿은 유대인들한테 말씀하시는 게 충격입니다. 충격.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 내 제자가 되고. 아니, 믿는데? 여러분들 좀 전에 그랬잖아요. 예수께서 자기를, 예수님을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잘못 믿은 게 아닌데, 성경은 진실만 얘기하기 때문에 이 유대인들이 예수를 믿었거든요. 이 믿은 유대인들에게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 내 제자가 되고, 이미 제자인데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이미 자유했는데, 어, 이 믿음이 가짜 믿음인가? 응? 저희가 대답하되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남의 자손이 된 적이 없거늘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케 되리라 하느냐. 예, 마이크가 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랍니다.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하나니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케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하리라. 아들이 너희를 자유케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할 거래요. 야, 이거 중요한 건데. 나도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아노라. 그러나 내 말이 너희 속에 있을 곳이 없으므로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자, 아브라함의 자손인 걸 아신답니다. 그런데 내 말이 너희 속에 있을 곳이 없으므로 나를 죽이려 한대. 그러니까 자, 그럼 있잖아요. 삼십일 절에 이들이 믿는 유대인들인데 제자가 될 거래요. 근데 우리 보통 교회들은 그러잖아요. 교회 다니고 한번 믿으면 제자라 그러고 영원한 생명이 주어졌다 그러고 그러는데 주님은 오히려 이미 믿은 유대인들한테 이렇게 해야 제자가 될 거래요. 자, 그리고요. 삼십칠 절에 한번 믿으면 영원한 구원이라는 현대교회와 달리 삼십칠 절에요. 내 말이 너희 속에 있을 것이 없다 이거예요. 한번 믿으면 영원한 구원 아닌가? 근데 있잖아요. 주님은 제자가 누구냐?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어야 된다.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어야 된대. 나는 내 아버지에게서 본 것을 말하고 너희는 너희 아비에게서 들은 것을 행하느니라. 대답하여 가로되 우리 아버지는 아브라함이라니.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면 아브라함의 행사를 할 것이오늘. 자, 제자가 누구죠? 우리 안에 말씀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아브라함의, 아브라함이 했던 행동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믿음은요. 믿음은 거적대기 믿음을 뜻하는 게 아니라 그냥 믿음은 한번 믿으면 끝나는 게 아니라 아브라함의 행사를 하는 거다. 그렇죠? 그러니까 행동 없는 믿음은 다시 말해서 이거 쉽게, 쉽게 풀면 삶이 없는 믿음은 가짜입니다. 지금 하나님께 들은 진리를 너에게 말한 사람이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아브라함은 이렇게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너희는 너희 아비의 행사를 하는도다. 대답하되 우리가 음란한 데서 나지 아니하였고 아버지는 한 분뿐이시니 곧 하나님이시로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였으면 너희가 나를 사랑하였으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께로 나서 왔음이라. 나는 스스로 온 것이 아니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이니라. 자, 또 한 가지는요. 아브라함의 행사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사십이 절에 예수님을 사랑하는 겁니다. 이 믿음이 뭐냐면요, 예수님을 진실로 사랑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믿음은요, 믿음은 입만 살아가지고 떠드는 게 아니라, 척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있잖아요. 예수님을 진짜로 사랑하는 겁니다. 어찌하여 내 말을 깨닫지 못하느냐? 이는 내 말을 들을 줄 알지 못함이로다. 예수님 말씀을 들을 수 있어야 돼요. 예수님 말씀을 들을 수 있어야 돼요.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 욕심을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저는 처음부터 마귀는 사탄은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저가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니라. 내가 진리를 말함으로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는도다. 너희 중에 누가 나를 죄로 책잡겠느냐? 내가 진리를 말하며 어찌 나를 믿지 아니하느냐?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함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이 참 있잖아요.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돼요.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께 속한 자는 참된 말씀이 선포되는 교회를 향하게 되는 거예요. 음? 이 교회만 옳다는 게 아니라요. 어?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깨어있는 교회 많습니다. 이 변질된 교회가 많아서 그렇지 너희가 듣지 않으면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그러니까 있잖아요. 정말 이 깨어있는 교회를 다닌다는 게 그가 하나님께 속했기 때문에 이 깨어있는 교회를 찾는 거예요. 이 깨어있지 못하잖아요. 그냥 뭐 동네 그냥 이동 이 교회 저 교회 그냥 다니다가 어? 뭐 상처 입으면 교회 떠나기도 하고 또 등지기도 하고 어? 쉬었다가 놀다가. 근데 정말 보면요, 정말 깨어있는 사람은 쉬다가도요, 신앙생활을 쉬다가도 계속 갈등합니다. 그냥 계속 갈등합니다. 가야 되는데 가야 되는데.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가로되 우리가 너를 사마리아 사람이라 또는 귀신이 들렸다는 말이 옳지 아니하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나는 귀신 들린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아버지를 공경함이오늘. 여러분들, 예수님과 하나님 아버지의 관계가 이게 공경하는 관계다. 여러분들, 내가 예, 나 예수가 아버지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 안 하시죠? 내가 아버지 하나님을 공경한답니다. 너희가 나를 무시하는도다. 나는 내 영광을 웃지 아니하나 구하고 판단하신 이가 계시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각 사람이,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죽음을 영원히 보지 아니하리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런 말씀을 줘요, 여러분들. 근데요, 팔 장 오십일 절에 이게, 이게 여러분들 기독교입니다. 기독교가, 이 개신교가 어떤, 어떤 단체냐? 오십일 절이 대변을 합니다. 신앙이 있다 하면 내 말을 지켜야 된대요. 내 말을 지키는 자가 죽음을 영원히 보지 않는답니다. 또 다른 말은 있잖아요. 이 오십일 절은 삼십육 절이랑 이게 뜻이 상통할 수 있는데, 아들이 너희를 자유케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한대요. 이 자유라는 게 있잖아요. 이 자유라는 게 죽음으로부터의 자유예요. 사탄으로부터의 자유입니다. 사탄의 억압으로, 억압으로부터의 자유. 사탄에게 억압당하는 자체가 죽음입니다. 사탄의 억압으로부터의 자유고 죄로부터의 자유입니다. 이 죽음으로부터의 자유입니다. 근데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아들이 너희를 자유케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하리라. 사람들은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무언가 해주면 끝나는 줄 알아요. 우리도 할 게 있는데. 자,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우리를 자유케 한다는 건 그냥 일방적으로 너희 그냥 자유를 가져. 너희는 죽음을 맛보지 않을 거야. 그게 아니라요. 어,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또 우리가 그 말씀을 붙들게 되면 죽음을 영원히 보지 않을 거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지켜야 됩니다. 말씀을 지키지 않고 말씀을 지키지 않고 뭐 이 땅에서 영적으로 눌리는 일이 없다? 거짓말이죠. 말씀을 안 지키면 눌립니다. 말씀을 안 지키면 영적으로 눌리고 망합니다. 유대인들이 가로되 지금 네가 귀신 들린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과 선지자들도 죽었거늘 네 말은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죽음을 영원히 맛보지 아니하리라 하니 너는 이미 죽은 우리 조상 아브라함보다 크냐? 또 선지자들도 죽었거늘 너는 너를 누구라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네게 영광을 돌리면 내 영광이 아무것도 아니오니와 내게 영광을 돌리시는 이는 내 아버지시니. 여러분들, 내 아버지가 있답니다.
그냥 있잖아요. 어린아이처럼 받아들이면 돼요. 곧 너희가 너희 하나님이라 칭하는 그이시라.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하되 나는 아노니. 예수님은요, 아버지 하나님을 안답니다. 거짓말일까요? 예, 분명히 아버지 하나님 계시고 아들이 계신 겁니다. 만일 내가 알지 못한다면 나도 너희같이 거짓말쟁이가 되리라. 내가 아버지 하나님을 안다는 건 이건 거짓말이 아니라는 거예요. 나는 아버지 하나님을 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누구는 알아주고 누구는 알아, 알게 되는 거죠. 아버지 하나님은 예수님께 알게 되는 거고 예수님은 아버지 하나님을 아는 거죠. 어? 자, 아버지 하나님과 예수님과의 관계가 진짜 관계임을 얘기하는 거죠. 내가 내가 알지 못한다면, 내가 아버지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면 나도 너희같이 거짓말쟁이가 되리라. 나는 그를 알고, 이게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예수님은 거짓말쟁이가 아니란 얘기를 하면서 나는 그를 아버지 하나님을 알고 또 그의 말씀을 지킨대요. 그럼 있잖아요. 내가 아버지 하나님을 안다는 건 분명히 진리입니다. 아들이 있고 아버지 하나님이 계시다는 겁니다. 죽어도 사람들이 그냥 이 어린아이처럼 받아들이면 되는데, 하기야 음? 셋이 하나고 하나가 <laughs> 셋인 걸 그게 이해가 안 되니까 자꾸 같다는 주장을 하죠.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유대인들이 가로되 네가 아직 오십도 못 되었는데 아브라함을 보았느냐? 예수께서 가라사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태어나기 전부터 내가 나 예수가 있느니라 하시니 저희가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예수께서 숨어 성전에서 나가시니라. 예. 그 이천 년 전에 이제 이 기록인데, 이천 년 전의 기록을 보면 예수님은요, 하나님을 믿노라 했던 유대인들에게 지극히 극단적인 이단이었어요. 하나님을 믿는 유대인들에게 극단적인 이단 소리를 들은 거예요, 여러분들. 희한하죠, 여러분들? 예수님이 하나님을 믿노라 하는 유대인들에게, 유대인들에게 극단적인 미움을 받고 죽음까지도 당했다. 그럼 있잖아요. 항상 여러분들 역사는 반복되기 때문에 그 참된 교회는요, 참된 교회는 뭐랄까요? 그 그냥 두리뭉실하게 있잖아요. 두리뭉실하게 뭐 정통교회 안에 정통교회라는 그, 그 이름 하에 어 사실 많은 교회가 똑같은 걸 주장하잖아요. 상당히 위험할 수 있어요. 근데 다 같을 수가 없어요. 다 같을 수가 없다.
그러고 있잖아요. 그 이렇게 시대상을 보면, 시대상을요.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은 어, 하나님을 믿노라 하면서도 각자 소견대로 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 이 징계를 받고요. 이제 엄청나게 죽어요. 근데 신약교회에 들어와서 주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이 땅에 성령이 부어지면서 이제 신약교회가 이제 시작이 되는데, 신약교회에 들어와서는 그냥 단순하게 예수만 믿으면 영원한 구원이다? 예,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역사는 반복되기 때문에 어, 이 현대판 교회 내에도 진짜배기 교회가 적고 가짜배기 교회가 많다. 그래서 있잖아요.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정신을. 그래서 제가 이제 축사, 축사하면서 자꾸 거짓방언이 이제 성령께서, 이게 이제 성령의 역사죠. 여러분들, 제가 축사하면서 왜, 왜 이렇게 거짓방언, 거짓방언을 자꾸 드러내셨을 것 같아요? 성령께서 그냥 심심해서? 아니죠. 어, 그리고 저에게 이 물음표를 던져서, 어, 이제 거짓방언, 그러니까 이제 안수하면서 원인을 못 잡게 돼서 이제 혀의 뿌리에다가 안수하게 된 건데, 그것도 성령께서 인도하셨다고 저는 생각하고, 그리고 이 거짓방언을 드러내신 것도 성부, 성자, 성령의 역사였을 것이다. 그래서, 어, 저를 통해서 미천한 사람들을 통해서 드러내길 원하셨지만, 그동안도 많은 사람들에게 방언을 중단시키길 원하셔서 표적을 드러냈지만, 많은, 많은 사람들이, 노 목사님 같은 사람 빼고요, 많은 사람들이 사람을 두려워해서 외치지 못했을 뿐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그래서 아무쪼록, 어, 이 방언 문제만 보더라도, 어, 하나님께서 전혀 원치 않는데 희한하게 너무나 많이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정신을 차리고, 어, 하나님, 하나님께서 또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이 길이 어떤 길인지, 어, 바로 깨닫고, 어, 주님 말씀 지키며 이 길을 걷기 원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 하나님 감사합니다. 좁은 길을 가기 원하고 좁은 문 들어가기 원합니다. 이 협착한 길로 성령 하나님, 이 협착한 길로 저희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또 이제 성령과의 연합에, 어, 나름 들어갔다면 삶 가운데 예수님을 찾고 예수님을 부르고 예수님과 연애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광을 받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아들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